낭비했어. 개 좋아.
우리 캔맥주 냉장고에 세려?
어, 바로 냉동실 냉동실.
어, 냉동실, 냉동실.
설마 신발 벗고 가야지.
아, 미안해요. 나 또 무지성 달려들었네? 해가지고.
방금 불나방에 뛰어드는 그거 같았어.
아, 들어왔다. 다 넣어놨어? 위에 있는 거?
위에, 위에, 아니 위에 있는 거 안 꺼내.
내가 갖고 올게. 위에 있는 걸로 하자. 아, 제가 노인이라 좀 오래 걸려요. 네. 아. 아, 이거 아파. 아니, 야, 요즘 시대에 누가 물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주냐? 내 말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게 이 인분이야?
어.
어.
이 인분이 누구 나라 이 인분이야? 이거 지미 언니 이 인분 아니야?
내 기준 삼 인분이지.
인정합니다.
야.
칼 있는데, 보라요.
이거 중간에 젓가락 한번 씩 거둘까?
아니, 다 녹아. 다 녹아, 씨.
이렇게 먹어야 돼.
이거 화분을.
화분 때문에.
누가 화분을 여기다 두니?
그러니까.
그것만 넣을까, 일단? 이것만? 어, 물을. 오, 백 퍼센트 넘칠 것 같아.
지민이는 뭘로 짠할래?
어, 보라, 김치 뜯어줘.
이거 제 거예요.
회사에서 안 해주는 거 아닐까?
연차 내고 되면.
내 생각엔 진짜 어, 치즈.
짠. 신맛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거죠. 칼이 굳이 옆에 있지만.
신입사원 때 버스 타고 집 가면서 많이 들었어요. 힘이 많이 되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또 어, 이렇게 노래를 통해서 그 많이
딱 먹고.
어.
이 시간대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곡이지 않았나.
눈물 난다 지금.
도훈 팀장님의 선곡
한국이다 여기.
어? 맛있다.
하나라는 곡을 추천했고요. 어, 최근 공연에서 이제 저희가 둘
어, 미안.
왜?
튀었어 누구?
되게 많이 썼잖아요.
쏘리합니다.
저희 이제 마이데이와 그
음. 맛있는데? 맛있다.
같이
존나 이건 안
먹어보자.
죄송한데 드세요.
세상에서 하나.
음, 이 시큼한 냄새.
고수?
이게 고수향인가?
나 이 노래 너무 좋아.
음, 고수 맛 물씬. 그런 애가 맛 좋아할 맛이야.
아.
고수 맛이 물씬.
당장 내 입으로.
당근.
돌진!
맛있어?
음, 음, 음.
언니가 좋아할 맛? 혹시?
아니, 뭐 밍밍해. 뭔가 좀 잘못된, 뭐가 빠진 맛.
조리법이? 컵라면은 맑은 것만 사야 되나?
이건 무슨 치즈 넣은 맛인데?
음, 야, 근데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난 괜찮네.
그치? 그래? 다행이다. 한 명이라도 괜찮은 게.
이거는
화장품 맛?
음, 음, 이것보단 이게 나아.
나가리야?
그냥 달아. 아, 화장품 맛 보다는 뭐 불량식품 맛이 나는데?
무슨 코를 확, 코를 확 찌르는.
아!
립스틱
빨리 가고 싶다. 그러니까. 아, 다섯 시 한 다섯 시 반에 눈 떴는데 너무 배고픈 거야.
어제 언니들한테 진 아, 단단히 졌지.
아, 앉아있어야겠다. 어, 힘들어.
여기요.
근데 편한 옷을 안 갖고 와가지고.
어.
근데 공항 갈 때 입었던 거는 그 마사지한 거야.
어.
그래가 땀도 많이 흘리고 이래가지고 오늘 쾌적한 상태로 나가고 싶었거든.
비 오는데 수영하면 진짜 좋은데.
근데 지금 입으면 쾌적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 뭔지 알아?
원래 진짜 재밌잖아.
그치?
알아, 뭔지 알아.
그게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.
그래가지고 그냥 아.
맞아.
이거 입었지. 아, 알지, 알지.
너무 좀 행복하잖아, 막.
그리고 거기다가 맥주까지 먹으면 졸라 맛있는 거
와, 맞아.
진짜 맛있겠다.
알지? 알지?
아, 되게 가깝네.
아, 나 진짜 술 없이 어떻게 살았냐.
먼저.
야, 나 저 거기서.
나도 달린다! <laughs> 아, Thank you!
Thank you.
그냥 가서 먹으면 되나 봐.
먹어도 되나? 저 안에
음식과 가깝고, 바다를 볼 수 있는? 여기 어떠신지?
김치 있다. 김치?
김치 있어? 역시. 오믈렛이요.
와, 오믈렛 나도.
미리 말하세요.
내 것도 넣어줄 수 있어? 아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
말하고 가면 돼. 말하고 가면 돼. 알아서 해줘. 제가 좋아하는 티입니다. 이거 저번에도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. 꼭 사가야겠다. 아.
내가 좋아하는 자스민티 찾았어. 이거 존나 맛있거든? <laughs> 왜 안 나오지? 이렇게도 하는 게 아닌가? 안 나와? 응. 하더라. 이건가 설마? 아, 아, 내가 이거 일부러 걸어놨는데 걸려있었던 거구나? 이제 음식 좀 제대로 떠와야겠다. 그래도 국물 말고 면만 먹으면
뭔가 딱 좋은 것 같아.
음.
아니.
아, 여기 자스민 진짜 맛있다니까?
어, 맛있더라.
가져가자. 먹어봐.
난 페퍼민트 사, 가져.
나도 먹어볼래.
어.
도대체 얼마나 맛있게 노래 불러?
이거 사각에.
남친 취향이 치마 취향이라.
으아!
그가네.
야, 이야.
예.
<laughs> 왜 저렇게 뛰어? <laughs>
아, 오.
야, 여기 코코넛 달려있어.
어디?
여기 나무에.
그냥.
어? 따먹어? 그러다가 머리 맞고 뒤지는 거 아니요? 비가 많이 옵니다. <laughs> 비가 많이 옵니다 있는데 코코값이 왜 나와요?
사와디카라고.
그거 태국인데요. 와, 존나 무섭다. 저거 아니야? 육사이칠? 와, 다 젖었다.
아!
아.
들어와, 씨.
월드고 나발이고.
아. 그랬는데 월드 물 범람했을 듯.
예. 그니까.
야, 뭐야?
안 보여! 이게 뭐야?
출입 통제만 있을지도 몰라. 근데 오늘 케이블카 안 탄 게 다행이다. 어.
아, 어제 잘했다.
어, 첫날로 잡길 잘했다, 진짜.
어. 근데 오늘 배는 못 타겠는데, 아무리 생각해도.
어, 배는.
우리 날아가.
어, 진짜 우리.
근데 또 이러다가 또 그칠 수도 있어. 어제도 이랬었던 것 같은데, 저.
이래. 야, 단풍선 치우라고.
비가 언제 잡혀요?
조용히 하라고. 같이 잡히고 싶지 않으면.
<laughs> 아.
그랬어. 나도 나트랑 갔을 때 니는 비 오고 나는 비 안 왔잖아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하여튼 날씨는 좋음.
우리 비 엄청 온다, 오나.
아, 이거, 이건가?
이거예요?
어, 어, 맞아요.
야, 근데 원래 종류가 엄청 많지 않았어?
많아.
많아. 옆으로 가면 있을걸, 이쪽이나? 여긴
아이스도 있네?
아니, 소영아 또 사다 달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때 못 샀거든. 뭐? 후추? 어어. 아, 이렇게.
라임, 라임맛 나네. 어, 맛있겠다. 고기랑 먹어도 돼.
아니, 후추도 많이 샀는데 후추.
아, 자스민티 없나? 아까 그거. 음.
언니 거 뭐 샀어?
아니, 난 살 게 딱히 없네.
예.
애들이 미친 듯이 사고 있네.
썩 땡기는 게 없네.
<laughs>
밥을 먹고 와서 그런가?
다리가 자유롭다, 오늘도. <laughs> 아, 근데 여기 코코넛 과자가 되게 많은데?
진짜 많다.
망고는 이게 맛있어요. <laughs> 명수 형 혼자 산 거야?
어.
와, 개쩐다, 진짜.
야, 빼라고 한 거야.
이곳의 큰 손이다. 이게 뺀 거야?
이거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.
언니가 섞, 안 섞인다고 여기서 빼라 그래서 뺐어.
아, 야, 뺄만하다, 이 정도면은.
야! 알겠다. 다른 건 마감이 괜찮은데?
그래, 그럼 그거 살까?
이거 살려고.
귀여워.
응.
어, 귀여워.
귀여워.
진짜 많이 삼. 스티커 먼저 할래? 어, 내가 먼저 할게. <laughs> 뭐야? 와우. 우리? 아.
하나하나 기다리다가 내가 봤을 때 내가 지릴 수도 있는데.
유.
봤을 것 같아.
너, 너도 좀 죽였어.
아. 나 기강 다시 펴.
와, 나 이거 협박해?
아니, 언제, 저, 언제 접었는데? <laughs> 언제 접었는데 펼치는 거야, 갑자기.
<laughs> 나 기강 다시 펴. 자꾸 그러면. 나 머리가
한 시간 설거지에서 오래 걸렸지?
맥주 몇 개야.
캐릭터가 이 부산 출신이니까 우리 같이 보면서 한번 얘기해보자. 진짜로. 와, 진짜.
이거 개욕 먹었잖아.
이걸 다시 먹게 되다니. 국밥 생긴 게 부산국밥이 아니다. 어.
대박.
사람들은 이래 찝어 먹는다 안 하나 팍팍 까먹어야 되는데. 왜 찍어 먹어도 된다. 찍어 먹어.
다 부추 좋아하는데.
그리고 이, 이 영상이 적폐가 뭔지 아십니까? 식은 국밥에 부추를 넣는 거. 진짜 내가 내 말이 그 말이라니까.
무슨 국밥에?
어?
무슨 국밥에 넣었다고?
식은 국밥.
어?
식은, 식은 국밥.
아, 식은 국밥.
아니 그 국밥이 있다 이가.
근데 같은 사람 아니지?
진짜로 누가 뭐 물이라도 타려나 모르겠어.
다른 사람. 같은 사람 아니? 얘 머리.
아니, 두 번 찍은 줄 알았어.
바글바글 끓어야지.
한 번, 한 번 안경 쓰고 한 번 안경 안 쓰고.
아, 이렇게 이렇게 그걸로 해가지고.
어.